지금 시간이 열한 시다. 요즘 잘 자다가 악몽을 꾸는지 갑자기 일어나서 엉엉 우는 일이 자주 생긴다. 육아 선배들 대체 왜 이러는 걸까? 살짝 두려운 마음으로 오늘 언박싱할 제품을 소환해보겠다. 언박싱 소환술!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똥손도 금손으로 만들어준다는 다이슨 에어랩이다. 완근님은 가전이라곤 관심 일도 없는 사람인데 갑자기 지난번 다이슨 드라이기 뽕맛을 제대로 보더니 어디서 들었는지 에어랩을 사라고 오더가 내려왔다. 요즘 내가 하도 비싼 리뷰템들 질러대다 보니 조공 쿨타임이 차긴 해서 생명 연장을 위해 빠르게 질렀다. 이거 흔히 다이슨 개미지옥 테크라고 하는데 진짜 계좌 살살 녹는다. 바쁜 아침 손쉽게 여신머리 만들어준다는 카드캡터 체리급 마법템. 하지만 현실은 오십만 원대라는 사악한 가격의 저주에 빠진 카드 할부 귀곰이다. 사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가격을 떠나서 완근님이 아기 낳고 바빠진 일상에 아침머리 부랴부랴 말리고 부시시한 머리로 나가는 걸 보며 마음이 아팠다. 자기 연애할 때 머리 꾸미는 거 좋아했었잖아. 바쁜 아침 에어랩으로 편하게 스타일링하라고 샀어. 야, 멘트 이렇게 치면 된다고? 아무튼 최강의 선물 만족도. 사용하면 아침마다 다이슨 할아버지가 있는 영국 쪽을 향해 절을 하게 된다는 마성템 다이슨. 박스를 한번 뜯어보겠다. 이거 불길한데. 이건 다이슨 종특이냐? 벌써 지친다. 얘네 왜, 왜 이러는 거야? 아이씨, 미치겠네 진짜. 이 박스를 뜯으면 고급진 가죽 케이스가 나온다. 이것도 뭐 레자 같다. 상자를 열면 이렇게 뚜껑이 나오는데 이거 에어랩 놓는 받침판이라고 한다. 근데 이거 아무도 그 용도로 안 쓸 것 같다. 나만 해도 그냥 상자 뚜껑으로 쓸 것 같은 예감이다. 뚜껑을 열면 에어랩 본체와 배럴 등 액세서리 등이 보인다. 내가 산 건 컴플리트 모델인데 가장 구성 제품이 많은 패키지라고 한다. 자, 비닐을 먼저 벗기고 본체를 살펴보면 본체를 살펴보면 다이슨 드라이기와는 달리 유광이다. 그리고 뭔가 여의봉처럼 생겼는데 생각보다 두께감이 있다. 이게 본체 안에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 두꺼워서 손이 작은 사람들에게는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 본체에는 버튼이 총 세 개가 있는데 하단에 있는 게 전원 버튼, 상단에 있는 게 강도 버튼과 온도 설정 버튼이다. 강도는 총 세 단계, 온도는 뜨거운 단계가 이 단계, 차가운 바람 이렇게 총 삼 단계로 되어 있다. 이 본체의 상단에 용도에 맞는 구성품을 탈부착하는 형태다. 다만 이전 슈퍼소닉 드라이기의 경우 탈부착이 자석으로 착 달라붙어서 편했다면 에어랩은 툴을 눌러 결합해주고 뺄 때도 결합 버튼을 내려서 빼야 한다. 아무래도 열기 때문에 좀 더 안전성 측면을 고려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구성품 중 먼저 드라이기 헤드를 살펴보면 전형적인 다이슨 선풍기 모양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에어랩 드라이기와 다이슨 슈퍼소닉 드라이기와의 차이를 궁금해할 것 같다. 에어랩도 누나에게 빌려서 사전에 사용하면서 비교해봤다. 결론적으로 풍속이나 머리가 빨리 마르는 건 슈퍼소닉 드라이기가 독보적으로 강하고 빠르다. 뭐 드라이기 전용 툴이니 당연한 결과겠지만 그렇다고 에어랩 드라이기가 약하거나 하진 않다. 평범한 드라이기 수준은 충분히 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는 없었다. 사실 에어랩의 핵심은 바로 이 스크류바처럼 생긴 이 배럴이라고 하는 녀석들이다. 총 두 개가 있는데 규격에 따라 두께가 얇은 게 삼십 밀리미터, 좀 두꺼운 게 사십 밀리미터 배럴이다. 내가 군대 때 사용했던 십이 점 육 밀리미터 기관총 이후 구경을 이렇게 쓰게 될 줄은 몰랐다. 현타 오네. 아무튼 이 배럴들이 고데기 같은 역할을 해주는데 삼십 밀리미터는 컬을 얇게 말아줘 발랄한 컬을, 사십 밀리미터는 굵고 풍성한 컬을 만들어준다고 한다. 한번 배럴을 껴보겠다. 이 에어랩 배럴이 고데기보다 세팅을 훨씬 쉽게 해주는 주요 이유는 바로 배럴을 머리카락 가까이에 대면 자동으로 말리는 기능 때문인데 이거 코안다 효과 때문이다. 아니, 코알라가 아니라 코안다. 코안다 효과를 간단히 설명하자면 빠른 바람이 곡선형 물체를 만났을 때 표면을 따라 흐르는 성질이다. 이것 때문에 이 배럴의 틈에서 나온 빠른 바람이 둥근 배럴의 겉표면을 따라 흐르게 되고 머리카락은 바로 이 바람의 흐름에 따라 배럴에 자동으로 말리게 되는 거다. 역시 공대생은 위대해. 이 배럴의 표면에 화살표가 그려져 있어 안으로 말리는지 바깥으로 말리는지 표시해준다. 이렇게 방향에 따라 말린 머리카락에 뜨거운 바람을 불어넣어 스타일링하고 차가운 바람으로 전환시켜 세팅해주는 방식이다. 이 에어랩을 사는 목적 자체가 불편한 고데기 사용을 대체하고 싶어서가 가장 클 거라 기존 고데기와의 차이점이 중요할 텐데 많이 사용해본 사람들의 간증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 먼저 장점은 고데기 대비 더 빠르고 쉽게 세팅이 가능하다. 컬이 고데기 대비 좀 더 자연스럽다. 고데기보다 머릿결이 좀 덜 상한다 이고. 단점은 컬이 고데기 대비 좀 더 빨리 풀린다. 짱짱하고 디테일하게 세팅하기가 어렵다 등이 있었다. 이거 기본 배럴이 머리 긴 사람들이 쓰기엔 좀 짧다고 한다. 그래서 머리가 긴 사람들은 애시당초 살 때 배럴 길이가 긴 롱 배럴 세트를 사는 게 나을 것 같다. 롱 배럴만 따로 사려고 하면 육만 원이다. 이건 뭐 돈도 코한다 효과로 빨아들이는 것 같다. 다만 배럴 사용 시 머리를 완전히 다 말리고 쓰면 세팅이 잘 안된다고 한다. 머리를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말린 후 사용해야 하는데, 아니 뭐 습도계로 체크할 수도 없고 이 부분은 좀 사용할 때 애매할 듯 싶다. 그래도 이런 점 때문에 머리를 말리면서 세팅을 해서 시간 단축에 대한 장점이 있다. 배럴을 제외한 툴들은 단발들에게도 유용한 템들이라고 한다. 이 빗처럼 생긴 두 개의 툴은 핑크색이 soft smoothing brush, 색이 없는 게 hard smoothing brush라고 한다. 뭐 모발이 얇고 굵은 차이에 따라서 바꿔 쓴다는데 내가 그냥 봤을 때 뭐 별 차이 없어 보인다. 일반적인 빗에서 바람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젖은 머리를 빗으면서 말릴 수 있다. 게다가 이 브러쉬들이 양옆으로 움직여줘서 머리 빗을 때 엉킴이 좀 덜하다고 한다. 디테일 보소. 마지막으로 이건 round volume brush인데 모발 사이로 바람을 불어넣어주어 풍성한 스타일을 연출해준다고 홈페이지에다가 어렵게 써놨는데 뭐 쉽게 말해서 머리뽕 살려주는 툴이다. 요게 특히 C컬 살릴 때 좋다고 한다. 전에 왕근님이 미용실 갔다 왔는데 뭔 자갈치 머리를 했냐고 했다 등짝 세게 맞은 적이 있는데 그게 C컬이라고 한다. 이런 C컬. 에어랩 후기들을 봐도 가장 후회하는 건 왜 빨리 안 샀을까에 대한 후회라고 할 만큼 만족도가 높다는 아이템이다. 파마하러 가긴 귀찮은 데다 파마 빨리 풀려 돈 버리는 것 같고 드라이할 시간은 없다면 꽤 유용할 것 같다. 오늘 현장 조사도 할 겸 미용실 가서 담당쌤한테 슬쩍 물어봤는데 에어랩 샀다는 고객들은 그 말을 마지막으로 샵에 다시는 오지 않았다고 한다. 이 말 듣고 신뢰도가 확 올랐다. 남자들은 나에게 필요 없는 아이템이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효과 좋은 제품은 용서템으로 필승카드라고 볼 수 있다. 뭔가 분위기 싸해서 해결이 필요할 때, 특별한 이유로 감동을 위한 한방이 필요할 때 이거 한번 선물해줘봐라. 이거 남자로 치면 플스파이브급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한마디로 그냥 치트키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게 부탁한다.